음, 반갑습니다. 일삼이 이이 조선 성리학 이이에 대해서 이 선생님에 대해서 사상가에 대해 살펴봅시다. 앞서 말했듯이 조선 성리학은 심성론, 우주론, 본체론이 아니고 심성론 입장에서 좀 더 심화 발전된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심성론 위주로 즉 사단과 칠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 그리고 수양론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이이 선생님은 앞선 이황 선생님은 불잡, 섞이지 않는다. 리치의 고결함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불잡의 관점에서 얘기를 했다면, 이 사람은, 이 선생님은 불잡이 아니고 분리, 떨어지지 않는다. 즉 함께 하고 있다는 관점에서 논의를 이어갑니다. 그럼 이황과 좀 반대되는 개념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황의 이황의 이기호발설을 반대합니다. 사단과 칠정은 사단과 칠정은 발한, 발은 작동, 작용한 겁니다. 움직인 겁니다. 발한 결과의, 움직인 결과의 적절하냐, 적절성 여부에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사단과 칠정은 발한, 움직인 결과의 적절성, 잘, 이게 중절, 부중절, 뭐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 어, 발한 결과가 중절, 적절하냐? 그러면 그건 사단이고, 부중절하면 그건 칠정이다. 뭐 이런 식의 접근하는 거죠. 모든 감정은, 모든 감정은 기가 발하고 리가 여기에 타면서 드러나는 것. 즉 이게 이 말입니다. 기발, 기가 발하고 리가 타는 기발이승 일도설입니다. 일도설.
내 친구 중에 일 도가 있는데 화이팅 일 도. 자, 기발이성 일도설, 즉 한 가지 방법만 있다는 겁니다. 즉 기가 발하는, 기가 발하고 리가 탑승하는 그 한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지. 만약에 이황이 얘기했던 리가 발하는 것, 리발이 기수지, 이거는 있다 없다? 그딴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즉 리가 발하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오직 발할 수 있는 건 기만 발할 수 있고, 리가 발하는 건 no no 아니셈, 그건 말이 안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기발, 기발이성 일도설, 사단과 칠정은 모두 기질 지성이 발한 것입니다. 사단과 칠정은 모두 기질 지성이 발, 움직인 결과죠. 자, 그러면 본연지성과 기질지성, 얘는 본연지성과 기질지성이 있는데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주자의 개념과 상당히 비슷하죠. 기를 배제하고 순수하게 리만 조명. 이건 뭐 이론적으로 기질지성은 현실적으로 존재하는 양상, 모양이죠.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는 본연지성, 즉 기를 배제할 수 있지만, 기를 배제할 수 있죠. 논리적으로는, 이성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기를 배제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실제적인 현실의 모습에서는 이걸 뗄 수가 없잖아요. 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우리 살아있는 한, 물론 죽으면은 다 뗄 수 있지만, 살아있으면 우리의 몸을, 몸에서 혈액, 피를 다 뺄 수 있습니까? 한 방울도 빠지면서 다 뺄 수 있습니까? 논리적으로는 우리 몸의 피와 물이, 수분도 있지 않습니까? 물과 피가 같이 있지 않습니까? 논리적으로는 물과 혈액과 수분을 따로 구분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우리 몸에 있는 혈액과 수분을 구분할 수 있습니까? 섞여 있지. 섞여 있지 않습니까? 함께 있는 겁니다. 즉 본연지성은 상당히 논리적인 개념인 거죠. 개념적인 개념입니다.
그런데 기질지성은 그 개념적인 개념들이 현실의 어떤 존재의 양상에서는 같이 섞여서, 즉 분리적인 관점에서 같이 공존한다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이분이 이러한 분리, 함께 한다는 맥락에서 자꾸 강조한다는 거 알겠죠? 그래서 이런 말도 합니다. 칠정포사단, 유명한 말이죠. 이게 뭐 포병군대 이런 그런 얘기가 아니고 칠정이 포함한다, 사단을. 간단하죠. 칠정은 사단을 포함한다. 그게 칠정포 사단입니다. 예를 이거죠, 이거, 이거. 얘가 사단이면 얘가 칠정입니다. 이게 칠정포 사단. 오케이? 이황은 사단과 칠정이 따로따로 있는 것처럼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단은 기발이 이승지, 아, 리발이 기수지, 칠정은 기발, 이승 이렇게 얘기하지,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뭔가 사단과 칠정이 같은 정인데 뭔가 묶여질 수 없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꺼지셈 하나인데 칠정에 안에 사단이 있는 거다. 즉 사단은 좀 더 깨끗한 것, 칠정은 뭐 깨끗해질 수 있고 좀 깨끗하지 못한 게 섞여 있는 것. 그런 개념으로 보면 뭐 논리적으로 본다면 어, 이황의 입장보다는 이의 입장이 더 세련됐습니다. 논리적으로 훨씬 더 세련된 관점이긴 한데 그래도 이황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 알겠죠? 이황이 잘못된 말하면 이황 지지하는 그분들한테 혼날 수 있습니다. 여튼 그래서 큰 이 번은 이 통기구, 리, 리는 통하고 기는 국한된다, 제한된다. 기와 리의 분리됨을 인정하지 않고 모든 차이의 원인인 기의 특수성에 주목. 그래서 기가, 기의 특수성에 따라서 모든 존재 양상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뭐 했던 말, 뭐 이는 얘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아 보편성을 유지, 유지할 수 있지만은 우리 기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죠. 유형한 거니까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기 때문에 조건에 따른 특수성, 조건에 따른 다른 특수성을 가진 거죠. 니는 보편적인 겁니다. 시공간 제약 안 받습니다. 그러나 기는 특수한 거기 때문에 시공간의 제약을 받는 겁니다. 뭐 이거 아주 상식적인 얘기죠. 그게 리통기국입니다. 그러면 수양론. 아까 이황은 리의 어떤 리 순서무관 리의 관점에서 수양을 좀 전개했다면, 어, 이 선생님은 기의 특수성 인해 선악과 지혜, 어리석음이 발생한다고 보기 때문에 기의 특수성인 측면에서 뭔가 수양을 좀 더 얘기합니다. 그래서 교기질, 교기질입니다. 이건 교는 바르게 잡다는 교자죠. 바로, 바로 잡는 교, 치아 교정, 아죠? 교기질, 교기질, 기질입니다. 수양을 통해 기질을 교정하는 것.
그냥 시험 문제 윤리학 사상 모의고사를 풀다 보면 그냥 교기지를 세 글자인데 이걸 풀어서 이렇게 나옵니다. 수양을 통해 기질을 교정하는 것이라 표현한다 나오면 이분은 거의 뭐 이 선생님이죠. 경 공부는 뭐 모든 성리학자들이 공통적인 거라서 별로 특징이 없습니다. 이황도 경을 말하고 그리고 이 선생님도 경을 말합니다. 경은 도덕적인 어떤 양심을 키우는 겁니다. 보존하는 것. 그리고 이 성을 말하는데 이 성자가 본성이 아니고 진실무망할 때 그 성자입니다. 이 성자입니다. 이 성을 공부하는 건데 이 성 공부를 통해서 하늘의 뜻과 천도와 인간의 원칙, 인간의 법칙, 도덕을 아우르게 되는 거죠. 둘 다. 성공부. 특징은 이런 성공부를 좀 더 언급했다면, 경과 성을 둘 다 얘기했다면 그건 이 선생. 어, 약간 좀 기계적으로 던져줘서 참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어, 나중에 오프라인에 만나게 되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게요. 시간 되면. 음, 그 다음에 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황 선생님, 이 선생님 공통점은 인간의 도덕성, 인간의 도덕 감정을 성찰해서 인간이 도덕적, 도덕적 존재로서 선한 삶을 살아가는 길을 찾고자 노력한 점이 공통점이죠. 도덕적인 존재로서 선한 삶을 살아고자 하는 뭐 길을 찾고자 노력한 점인데, 이건 뭐 거의 모든 유학자들의 공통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뭐 비단 이황, 이 선생님만의 공통점이겠습니까? 자, 그러면 한 번 더 summary 정리하면은 분리의 관점, 즉 떨어지지 않는다는 관점에서 기발이승 일도서, 얘가 이분이 이제 키워드죠. 이 사상 기발이승 일도서, 한 가지 방법만 있다. 기가 발하고 리가 탑승, 탑승하는, 타게 되는, 아, 기가 발하고 이치가 타게 되는 그 한 가지 방법만 있지 나머지 리가 발한다는 건 얼토당토 안 하다. 뭐 이황 선생님에 대해서 어, 이렇게 하니까 이, 이유곡도 어떻게 말하냐면 <laughs> 성인도 한 번씩 횡설수설한다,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 성인도 한 번씩 횡설수설한다. 그러니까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얘기하는데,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그래서 그 주, 이완 선생님이 네가 바란다는 거에 대해서는 이 선생님은 반대합니다. 아니, 니는 바라지 않는다. 바라는 건 기다. 그리고 중요한 건 불작보다는 분리의 관점, 즉 함께한다는 관점에서 칠정포사다, 뭐 이렇게. 이통기국은 이거는 세계관이겠죠. 수양론에서 교기질, 성과 경을 둘 다 했다는 거, 이 정도만 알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